일단은 50대 여성이었다고 그래요. 50대 여성 개딸. 아, 50대인데 왜 개딸이지? 개 동생 정도는 되겠다. 이재명 기준으로 딸이라고 하기에는 50대는 좀 그렇잖아요. 근데 아닌가? 동생도 아니고 친구인가? 아무튼 50대 여성이 여경을 찔렀어요. 이재명 지지자인 우리가 일명 개딸이라고 부르는 50대 여성이 여경을, 여자 경찰을 맨 처음에 흉기로 찔렀다가 일보였고요. 그 디테일한 내용이 나오는데 흉기가 쪽가위였다. 쪽가위였어도 여러분 이게 사람이 방심하고 있다가 찔렸으면 여경 2명이 지금 다쳤다. 어느 정도로 다쳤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쪽가위로 찔렸을 텐데 뭐 동맥이나 이런 데 찔리지 않으면 중상은 힘들겠죠. 이렇게 맞고 뭐 했을 텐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여경 2명이 쪽가위로 다쳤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그 개딸들은 왜 농성장에서 이 난리를 쳤냐? 이 난리를 쳤냐 하면요. 이재명이 아픈데 왜 병원을 데려가지 않느냐. <laughs> 그러면서 우리 이재명 대표가 돌아가시게 생겼는데 왜 병원에 이송해야 하는 상황인데 왜 이송을 안 하냐. 그러면서 난동을 부렸답니다. 그 난동을 부리는 와중에 경찰관 2명을 찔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들이 말렸고 그랬는데, 자, 이게 여러분 지금 골 때리는 게 이재명한테 매일 매일 이 몇 명씩 릴레이로 뭐를 하냐? 와서 절을 합니다. 절을. 그럼 여러분 있잖아요. 오늘 윤희숙 의원이 이걸 잘 지적을 했던데, 지지자가 와서 절을 하면 여러분 맞절은 해줘야죠. 여러분. 인사인데 뭐 자기가 왕이야? 옥황상제야? 아니, 절 3번 받나요? 뭐야. 지지자들이 절 받는데 그냥 자기네들은 가만히 있어. 뭐 이거 이제 윤희숙 의원이 오늘 조진 건데 요런 내용입니다. 이재명 지지자 큰절에도 허리 꼿꼿한 야 의원들 윤희숙 아무도 맞절하지 않더라. 맞절을 안 하더라. 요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재명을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절을 하고 우리 대표님 어떻게 어떻게 이러고 앉아있고 급기야 광신도들이 경찰한테 쪽가위를 휘두르는 사태까지 벌어졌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이. 속보예요, 속보. 참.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이제 이 정도 되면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요? 컬트라고 부릅니다. 컬트. 컬트요. 컬트의 특징은요, 여러분. 세상을 선악으로 보고, 그리고 자기네들은 선이라고 보고 공동체에 학습을 하고, 그리고 인생에 뭔가 어려운 시기, 외롭고 쓸쓸하고 뭔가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포교를 해서 마음의 안식처를 준 다음에 그 사람을 감시하고 빠져나가는 걸 금기시하고 세상 모두로부터 그 사람을 고립시켜서 가두리 양식장에서 사육을 시키죠. 그리고 세상의 모든 진리는 이곳에 있다라고 그렇게. 와, <laughs> 쉣. 세상 넓죠, 여러분. 세상은 넓고 다양한 공동체가 있고, 우리는 여기도 속할 수 있고 저기도 속할 수 있고, 유튜브 채널도 이 채널도 볼 수 있고 저 채널도 볼 수 있고, 세상은 넓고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광신도들은요, 그 세계에 갇혀서 그 세계가 자신의 모든 게 되죠. 자, 아무튼 50대 개딸들이 쪼까이로 경찰을 여경을 찌른 이런 해프닝이 지금 현재 벌어졌다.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